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우리 아이가 자폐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발달 지연 아이들을 매일 보는 치료사들도 의사들도 이렇게 구분하기가 모호한데 양육자 분들께서는 또 얼마나 어려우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갈피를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더 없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바로 DSM-5입니다. 이 DSM-5 진단 기준을 좀 알아가시면 내 아이가 자폐일지 아닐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한 언어치료 이야기입니다. 제가 처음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가요, 부모 상담 시간마다 자주 듣는 질문들이 있어요. 물론 제 대답이 아이들의 현 상태나 특수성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는데 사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의 큰 틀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보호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어디 물어물어 멀리 가지 않아도 휴대폰으로 쉽게 정답은 아니더라도 힌트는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었습니다. 제가 바빠서 혹은 게을러서 꾸준히 영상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첫 영상을 올린 지 한 3년이 지났더라고요. 근데 여전히도 언어치료 초기 상담 때 혹은 치료를 받고 있는 중간에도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우리 아이가 자폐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직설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지는 못하는 분들이어도 돌려 돌려서 결국엔 얘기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눈 맞춤이 잘 안 되고 까치발을 하는데 혹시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던가, 다른 문제는 없을까요? 언어만 느린 거겠죠? 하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돌려 돌려서 얘기하십니다. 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언어치료사뿐만 아니라 다른 치료사분들도 이 아이가 자폐다 아니다에 대해서 확실하게 단언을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진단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고요. 그리고 아이들의 성향이 환경에 따라서 많이 뒤바뀌기도 하고 지능이나 다른 동반한 문제들 때문에 구분이 딱딱 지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지능이 너무 많이 낮은 친구들은 또 자폐처럼 보이기도 해요. 혹시 금쪽 같은 내 새끼 프로그램을 좀 아시나요? 저는 그 프로그램을 가끔 보는데 몇 달 전에 봤던 내용에서는 어떤 금쪽이가 자폐 진단을 받으려고 병원에 갔는데 아이 어머님의 호소와는 다르게 자폐라고 진단이 내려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방송에서 오은영 박사님은 그 아이를 관찰해보고 자폐 성향이 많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의사 선생님들마다도 시선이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치료하는 아이들도 어느 한 병원에 가서는 그냥 단순히 언어가 좀 지연된 거다, 그냥 언어 치료만 잘 받아라, 요런 말을 듣고 오기도 하고, 같은 시기에 다른 병원에 가서는 다른 의사분께 자폐처럼 보이니 언어치료든 감각치료든 인지치료든 뭐든지 되는 대로 다 해라, 이런 말을 듣고 오기도 합니다. 발달 지연 아이들을 매일 보는 치료사들도 의사들도 이렇게 구분하기가 모호한데 양육자 분들께서는 또 얼마나 어려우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갈피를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더 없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바로 DSM-5입니다. DSM-5를 알고 있는 분들도 이미 있을 거예요. DSM-5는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매뉴얼의 약칭이고요. 2013년에 나온 5번째 개정판으로 미국 정신의학협회에서 발행한 분류 및 진단 절차예요. 즉 진단 기준입니다. 개정을 5번 거듭했다는 건데 그 말은 기준이 살짝씩 수정이 계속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진단이 무 자르듯이 탁탁 되는 게 아니란 거죠. 일단 네 번째 개정판이랑 비교를 좀 해보면요. 예전에는 광범위성 발달장애라고 해서 자폐성, 아스퍼거, 소아기 붕괴성 장애, PDD 등으로 명칭을 다양하게 나누어서 진단을 내렸는데 DSM-5에 가서는 이 장애들을 하나로 통으로 다 묶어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정의하는 걸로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DSM-5 진단 기준을 좀 알아가시면 내 아이가 자폐일지 아닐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DSM-5에서 자폐의 진단 기준은요, 다음과 같습니다. 4에서는 여러 항목이 나열이 되어 있고 몇 가지를 충족해야 한다라는 기준이 있었는데 5에 와서는 보이는 것과 같이 A부터 E까지 모든 영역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먼저 A는 다양한 맥락에 걸쳐 사회적 의사소통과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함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현재 또는 과거에 다음과 같은 양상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양상은 1번 사회적 정서적인 상호작용 및 범위에서의 결함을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과 뭔가 대화를 주고받거나 하는 것들의 어려움을 보이는 걸 얘기하고요. 2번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해 사용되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에서의 결함을 얘기합니다. 비언어적인 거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눈을 마주치는 거나 아니면은 제스처를 사용하는 거 혹은 표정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3번은 관계를 발달시키고 유지하고 이해함에 있어서의 결함을 얘기합니다. 이거는 이제 또래 친구들과의 소통이 좀 어렵고 또래 친구들과 노는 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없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여기에 해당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B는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패턴이나 관심 활동이 현재 또는 과거에 다음과 같은 항목들 중에 적어도 두 가지 이상으로 표현됨을 얘기합니다. 이 항목들을 먼저 얘기를 드려보자면 1번은 상동증적 행동, 반복적인 동작 행동, 사물의 사용 또는 언어 사용을 얘기하는데 상동증적 행동이란 이제 상동행동, 예를 들면 장난감을 계속 줄을 세워 놓거나 손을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행동들, 이런 상동행동을 얘기하고요. 2번 같은 방식을 계속 요구합니다. 좀 강박적인 행동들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 어떤 친구는 센터에 올 때 항상 지나쳐오는 길이 있어요. 골목길로 항상 왔었는데 어느 날에 골목길이 공사 중이라 다른 길로 돌아오면은 막 난리가 나요. 이제 이런 경우들을 얘기를 하고요. 3번은 흥미가 매우 제한적이며 고정되어 있는데 흥미의 강도나 초점 면에서도 비정상적인 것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은 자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에 꽂혀있는 친구들이 제일 많이 있었고요. 아니면은 공룡 이런 것들, 아니면 동그란 거에만 꽂혀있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물론 자폐가 아닌 친구들도 한 가지에 굉장히 몰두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자폐 친구들은 그 강도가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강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4번은 감각 입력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거나 과소하게 활성화된 거를 얘기합니다. 우리 감각이 시각적인 것도 있고 청각적인 것도 있고 촉각적인 것도 있잖아요. 이 감각들을 과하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들이나 아니면은 너무 멀리 하는 것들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 이제 촉각적인 거, 로션이 손에 묻었을 때 이거를 견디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또 너무 과도하게 무관심한 것들도 있고요. 빛이나 이런 거를 또 계속 이제 따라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형광등만 계속 쳐다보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 경우들을 얘기합니다. 이런 예시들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감각추구라고 얘기해요. 이 감각추구 중에 시각추구도 있고 청각추구도 있고 한데, 주로 시각추구는 움직이는 것들을 눈으로 계속 따라가고 계속 바라보면서 감각적인 자극을 받으려고 해요. 곁눈질, 눈 흘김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계속 페이지만 넘기는 행동, 무언가를 계속 바로 앞에서, 바로 가까이에서 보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디어 영향으로 청각 추구가 많이 나타나는데, 청각 추구로는 소리 나는 장난감의 버튼을 계속 누르는 경우가 있고, 장난감을 귀에 대고 반복적으로 듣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C는 초기 발달 기간 동안 증상이 나타나야 하고요. D는 증상이 사회적인, 직업적인 또는 현재 기능 중에 다른 중요한 영역에서 유의한 손상을 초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회에 이제 적응을 하는데 뭔가 다른 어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E는 이러한 장애가 지적 장애 또는 전반적인 발달 지연으로는 더 잘 설명되지 않는 경우를 얘기해요.
근데 지적장애랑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보통은 흔히 동반돼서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DSM-5의 자폐 스펙트럼 진단 기준을 설명을 드렸어요. 사실 봐도 애매하기는 해요. 우리나라에서 자폐 진단을 내릴 때는 의사의 소견이 가장 중요한데 ADOS나 ADI-R 같은 아니면 CAS 이런 진단 검사들을 이용해가지고 의사의 소견을 바탕으로 진단을 받습니다. 이게 용어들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